요계인.
만약 제 텔레파시가 들린다면 저를 찾아보세요. 내가 사라져볼게. 야, 어디 있게? 나는 바로 여기 있지. 어, 들켰다. 구독장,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 제발 한 번만요. 사랑해요. 요리하는 외계인 요계인. 구독자의 의견 적극 반영하기 나와라 얍. 너무 시선강탈이라고 가운데 눈 작아 보이게 반영하기 얍. 어때, 이제 가운데 눈이 좀 작아 보이나요? 조크 조크. 조금 작은 걸로 붙여봤습니다. 두 번째 구독자 의견 나와라 얍. 아, 콜라를 같이 먹어달라. 콜라 먹기 얍. 콜라도 같이 먹기 얍. 아, 안녕하세요. 네, 같이 먹어. 아, 예. 음, 음. 아, 예. 조크 조크. 마지막 구독자 의견 나와라 얍. 마라샹궈와 김밥을 합쳐달라고 하셨는데요. 적극 반영하기 시작. 단계 일. 재료 준비하기. 오늘의 재료 나와 나와 어, 나와. 짜자잔. 오늘의 재료들입니다. 잘 어울리면서 꼭 필요한 재료들만 준비해봤습니다. 단계 이. 편가르기. 마라소스에 볶아줄 마라파 대표 마라소스, 그렇지 않은 오리지널 파 대표 김. 안 내면 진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렇게 나눠봤습니다. 단계 삼. 재료 손질하기. 팽이버섯은 밑동을 잘라 비닐을 벗겨 준비해줍니다. 느타리버섯아 잘라줘라 얍. 어묵 두 장은 이등분하여 총 네 개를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통마늘은 편마늘 되라 삐꽁. 청경채도 레이저로 삐꽁 반사. 단계 사. 마라파 준비하기. 인덕션 나와라 얍. 웍 나와라 얍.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것 중 가장 평이 좋은 하이디라오 소스입니다. 백십 그램 두 개가 있지만 그중 한 팩만 꺼내서 그 중에서도 삼십 그램 정도만 쓸 겁니다. 먼저 식용유에 편마늘 넣고 볶다가 마라소스 한 스푼을 넣고 기름에 볶다가 밥을 넣고 볶아줍니다. 그 팬 그대로 마라소스 반 스푼에 잡채용 등심 넣고 볶아줍니다. 마라소스 반 스푼 넣고 어묵을 넣고 볶아줍니다. 청경채도 마찬가지로 마라소스 반 스푼을 넣고 볶아줍니다. 마지막으로 버섯들은 마라소스 한 티스푼 정도만 넣고 색깔만 나오고 숨이 죽을 때까지 볶아주다가 먹어줍니다. 야미. 마라소스의 볶기 완성. 단계 오. 오리지널 파 준비하기. 달걀 까줘라 얍. 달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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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어줘라 직접. 아, 지단을 만들 때 절대 소금을 넣지 마세요. 마라소스만으로도 간은 충분하니까요. 식용유를 약간만 두른 뒤 계란물을 넣어줍니다. 약불로 천천히 익히기. 적당히 익으면 후라이팬으로 뒤집기. 좋아하기. 단계 육. 말기. 짜잔. 모든 재료 준비가 다 됐습니다. 라이스페이퍼의 용도를 알려드릴 건데요. 여기서 문제. 참치김밥에 깻잎을 넣는 이유 아는 사람 손. 저요. 맛있어서요. 그것도 맞지만 김밥을 말 때 기름기나 물기가 김 밖으로 새어나는 것을 방지하는 겁니다.
라이스페이퍼도 그런 용도랍니다. 게다가 중국 당면과 식감도 비슷하고요. 그리고 마라에는 치즈보단 마요네즈.
요계인.
먼저 적당량의 밥을 김 위에 넓게 펴고 물에 적신 라이스페이퍼 한 장을 깐 뒤 어묵 한 개 올리고 계란 지단 올리고 버섯 적당량 올리고 청경채 올리고 고기 올리고 단무지 올리고 마요네즈 한 줄 컷 조심스럽게 말아줍니다. 김밥 완성. 이제 날이 잘 드는 칼로 잘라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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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깜빡하다니. 난 맞아야 돼. 그걸 깜빡해. 맞아야 돼. 맞아야 돼. 아니, 더 세게 맞아야 돼. 삐꽁 어! 삐꽁 어! 삐꽁 어! 참기름은 잊으면 안 되지. 참기름을 골고루 발라주고 잘 썰어준 뒤 꽁다리 보여드리고 눈치 한번 쓱 보다가 먹기. 단계 칠! 먹기! 완성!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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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맛있어요. 뭐 마라향도 진한데 참기름이랑 단무지 때문에 적당히 김밥스럽습니다. 마요네즈가 신의 한 수. 조금 짭니다. 아 맞다, 약속! 콜라 마시기. 맵기도 맵지만 마라소스가 워낙 자극적이라서 레시피보다 조금은 덜 넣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콜라보다는 밀키스.
아, 맵긴 맵다. 별점 다섯 개 만점에 세 개 반. 요리하는 외계인 요계인.